시원하게 부담 없는 복돼지 실내포차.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퇴근길에 삼겹살에 소주가 생각난다. 지인들과 간단한 모임을 했다. 장기동 복돼지 실내포차. 포차의 특성상 메뉴는 무진장 많았다. 냉동 삼겹살 대박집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냉동 삼겹살을 겁없이 시켰다. 삼겹살이 끝도 없이 입으로 들어간다. 중간중간 김치와 콩나물 등을 가져다 주시는 친절한 주인장 때문에 배부르다는 생각도 안하고 계속 먹은 것 같다. 소문에는 사람도 많지 않은 조용한 맛집이라 했는데 다 거짓말이었다. 한두 테이블 들어왔는데 금세 다 차서 복닥복닥하게 먹었다. 사장님, 김치 비싼데 이렇게 줘도 됩니까? 라고 물었더니 삼겹살에는 김치 없음 안 먹어야 됩니다. 라고 하신다. 인상 좋으신 사장님과 맛있게 먹은 삼겹살 또 와야겠다. 시원하게 부담 없는 포차.